안녕하세요. 어르신의 건강과 행복을 위한 가장 든든한 장기요양기관을 만들어가는 케어스토리 강성만 국장입니다. 노션을 사용해서 업무 안내를 해드리는 것도 벌써 1년이라는 시간이 되어서 업무 안내의 완성도도 상당히 높아지게 된 것 같아 마음이 뿌듯해지는 것 같습니다. 매월 업무 안내 영상을 유튜브로 보시는 현장의 시설장님, 사회복지사님, 사무국장님 등 다양한 직종의 직원분들께서도 많은 도움이 되고 있다는 연락을 받을 때마다 저도 감사하게 생각이 되는데요. 거기에 더해서 여러분들께서 케어스토리 장기요양기관 업무 안내를 이용하시면서 어르신을 위해 진행하는 서비스 사진과 영상 등을 가지고 네이버 블로그와 롱텀케어 블로그에 홍보 자료로도 만들어 드리는 서비스를 추가적으로 제공해 드리고 있어서 입소 모집에도 많은 도움이 되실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리고 노션을 통한 업무 안내가 1년이 되다 보니까 이제 한 사이클을 모두 지나게 된 시점이라 다음 달 업무 안내도 빠르게 이루어질 수 있어서 지금 보시는 요양원 주간보호 6월 업무 안내도 일찍이 5월 11일에 제공해 드릴 수 있게 되었고요. 업무 내용의 퀄리티와 완성도도 많이 향상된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리고 저희 케어스토리 사이트가 www.carestory.net에서 www.carestory.kr로 변경된 것도 알아두시면 좋겠고요. 영상의 하단에 더보기 부분이 있는데 거기에 링크를 걸어 두었으니까 케어스토리 업무 안내와 네이버 및 롱텀케어 블로그 기관 홍보에 관심 있으신 분들께서는 케어스토리 홈페이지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6월 요양원 업무부터 살펴보시고 이어서 주간보호 6월 업무도 함께 보시겠습니다. 자, 먼저는 6월 요양원 업무부터 보실 텐데요. 지금 여기 2023년 6월 요양원 업무 PDF 파일이 있어요. 제가 올려놔 드렸는데 클릭해서 보시면은 제가 지금 이제 안내해 드릴 업무 내용들을 이렇게 인쇄해서 여러분들께서 출력물로 체크해 가면서 업무 진행하실 수 있도록 따로 PDF 파일을 올려놔 드렸으니까요. 이 부분 다운받아서 업무를 진행하시면 되겠고, 지금 제공해 드리는 이 업무 설명 영상은 이 부분에 담겨지니까 필요하실 때마다 이 내용 보시면서 업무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2023년 6월부터는 매월 일자별 업무 링크를 여기다 이제 달아놔 드렸거든요. 원래는 이 요양원 업무 매뉴얼을 보면은 여기 매월 일자별 업무라고 해서 별도로 매월 날짜별로 진행해야 하는, 처리해야 하는 업무를 이렇게 올려놔 드렸는데, 이 페이지를 지금 월별 업무에 있어서 여기 이번에 6월 업무잖아요. 6월부터는 여기 이 부분에다가 매월 일자별 업무 링크를 넣어놔 드렸으니까 지금 분기별, 반기별, 연일의 업무를 진행하면서 일자별 업무까지도 손쉽게 이동해서 보실 수 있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2023년 6월 분기별, 반기별, 연 1회 요양원 업무는요. 일단 주간보호 업무와 요양원 업무는 중첩되는 업무가 상당히 많죠. 그런데 요양원에서만 일단은 진행하는 업무에 있어서는 요양원 이렇게 별도로 표기가 되어져 있으니까 요양원에 해당하는 업무들을 보시고 나서 요양원 업무와 주간보호 업무에 있어서 차이가 나는 업무만 뒷단에서 주간보호 업무로 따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는 6월 1일에 2분기 업무로 우울증 검사 업무가 있고요. 6월 2일에는 월 1회 업무로 직원 CS 캠페인 업무가 잡혀 있습니다. 제가 이 직원 CS 캠페인 업무는 원래 분기에 한 번씩 진행을 했는데 CS 교육으로 분기별로 진행했었죠. 그랬는데 이제는 월별로 진행하는 업무로 해서 교육이 아니라 캠페인으로 이제 바꿨고요. 한번 내용을 보시면은 제가 이렇게 직원 CS 캠페인 배포 자료를 올려놔 드렸어요. 이번 6월에는 친절과 따뜻한 인사 부분입니다. 클릭해서 보시면은 내용이 이렇게 있고 이거를 출력해서 선생님들께 나눠드리는 거고, 그리고 선생님들하고 같이 간단하게 CS 내용에 대해서 연습해 보실 수 있는 그런 자료가 되어져 있습니다. 자, 6월 8일에는 2분기 업무로 욕창 정기평가가 잡혀 있고 12일에는 상반기 업무로서 계약의사 점검 업무가 있습니다. 자, 점검서도 같이 들어있으니까 우리 기관에서 어르신들께 양질의 계약의사 진료가 제공될 수 있도록, 또 규정에 맞는 계약의사 진료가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서 먼저 우리 기관의 계약의사 진료 활동에 대한 점검을 좀 해보셔야 되겠죠. 그래서 반기별 업무로서 잡아놨으니까 보시고서 혹시라도 미흡한 부분이 있으면은 개선하시기를 부탁을 드리고요. 6월 13일에는 신규 직원 교육 점검하는 업무, 그리고 같은 날에 운영규정 교육하는 업무가 잡혀 있습니다. 운영규정도 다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그리고 그 내용을 시설장님께서 숙지하셔서 이제 방법이 문제인 거죠. 1대1로 교육할 것인가, 아니면은 그룹으로 해서 할 것인가, 아니면은 뭐 따로 영상으로 할 것인가, 그렇게도 할 수 있는데 기관 사정에 맞게끔 운영규정을 교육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런 내용이 이제 업무 내용에 다 담겨져 있으니까 확인하셔서 진행하시면 되겠고요. 6월 14일에는 2분기 운영위원회 개최 날짜로 잡아놨는데 2023년부터 운영위원회 그 규정이 좀 바뀌었죠. 법적 규정이 좀 바뀌어져 있는 부분이 있어서 그 내용 따로 교육 자료와 영상으로 설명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그거 확인하셔서 기관에서는 우리 기관에 맞는 또 코로나 상황에 맞는 운영위원회로 개최하고 관리하시기를 당부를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6월 15일에는 2분기 업무로 소화용구 및 경보기 사용법 교육, 혹시 모를 화재 사고 꼭 대비하셔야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특히 안전과 관련된 교육에 있어서는 기관에서 충실하게 진행할 필요가 있겠죠. 또 6월 16일에는 상반기 업무로서 비상구 관리자 지정 및 열쇠 위치, 또 비상구 상황 등에 대한 교육과 피난 대피도 점검하는 업무가 잡혀져 있고요. 6월 16일 같은 날에는 지역사회 행사에 참여하는 업무가 있는데 미리 이 업무 내용 확인하셔서 코로나 상황과 또 우리 기관의 사정을 살피셔가지고 비대면으로 지역사회 행사에 참여할 것인가, 아니면은 코로나 상황과 규정에 따라서 안전하다라는 판단이 있을 때 오프라인 지역사회 행사에 참여할지 그거를 점검하셔가지고 안전하게 대면 또는 비대면 지역사회 행사에 참여하실 수 있도록 업무 안내와 내용들, 참여 방법에 대해서 확인하셔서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고정적으로 매월 21일에서 24일 업무인데 6월에는 19일에서 23일 요 주간이죠. 7월 근무표 작성하시는 부분, 급여 청구와 관련된 거기 때문에 근무표, 근무 스케줄 이런 것들 관리 철저히 하셔야 되겠죠. 그리고 같은 주간에 다음 달 7월 식단표 작성하는 업무가 있는데 여기 내용 보시면은 식단표 작성법이 별도로 페이지가 마련되어져 있어서 기관 상황에 맞게끔 식단표 작성하시고 관리하시기를 당부드리겠고요. 또 같은 주간에 2023년 7월 프로그램 계획서 작성하는 업무가 있죠. 자, 보시면은 7월 프로그램 계획서를 이렇게 9988 건강백세 프로그램 계획서라고 해서 링크로 해서 7월 프로그램 계획서를 올려드렸는데 내용 보시면은 다 일자별로 오전, 오후 프로그램 쭉 잡혀져 있고, 예를 들어서 하나 클릭을 해서 보면은 여기에 이제 구분 어떤 프로그램인지, 오전이냐 오후냐, 또 종류는 어떤 건지, 목표는 어떤 건지, 대상자, 그리고 관련된 자료와 또 방법들에 대해서 쭉 안내가 되어져 있으니까요. 여러분들께서 우리 기관에 맞는 7월 프로그램을 계획하시는데 참고하시기 바라겠고요. 또 6월 20일에는 연 1회 업무로서 긴급복지 지원 신고 의무자 교육, 네, 의무교육이죠. 네, 진행하시면 되겠고, 또 6월 21일에는 상반기 업무로서 평가 매뉴얼 자체 평가하는 업무를 잡아놨습니다. 일단 평가 매뉴얼에 대한 자체 평가는 상반기 한번, 하반기 한번 진행해서 우리 기관이 평가 매뉴얼대로 잘 업무가 진행되고 있는가, 운영되고 있는가 점검하셔야 되겠죠. 그리고 그 평가에 따라서 미흡한 부분이 있으면은 빨리 보완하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자, 그리고 같은 날에 표준약관 욕구사정, 각종 평가, 그리고 급여 제공 계획서 현황에 대한 점검하는 업무가 잡혀져 있어서 어르신별로 표준약관부터 시작해서 급여 제공 계획서까지 제대로 잘 작성이 이루어지고 있는지를 점검서에 따라서 점검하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6월 22일에는 2분기 기관소득 현황 점검 업무가 있는데요.
일단 평가에서는 분기별로 외부 업체를 통해서 기관 소독을 하라 이렇게 지금 안내가 되어져 있죠. 그래서 우리 기관에서는 외부 업체를 통한 기관 소독과 더불어서 자체적으로 소독하는 것까지도 점검해 볼 필요가 있는 부분이죠. 특히 코로나 같이 전염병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기관 소독 현황을 점검해서 미흡한 부분에 대해서 개선을 하고 또 기관 소독이 효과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게끔 관리하는 것만큼 중요한 내용이 지금 이 시점에서는 매우 중요한 업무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철저히 진행하시기를 당부를 드리고요. 그리고 같은 날 응급상황 대응 역량 강화 교육이 잡혀 있는데 기관에서는 응급상황이 빈번하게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응급상황 대응 역량만큼 중요한 부분이 없겠죠. 응급상황 대응 역량을 갖추는 것은 가장 기본이 되는 것이겠죠. 그런 응급상황에 긴장하지 않고 차분하게 대응할 수 있는 그런 역량, 또 규정에 맞는 응급상황 대응법 이런 것들을 숙지할 수 있도록 2분기 업무로서 잡혀져 있습니다. 그리고 같은 날 응급의료기기 상태 및 사용법 점검 업무가 있고요. 그리고 6월 23일에는 우리 기관의 목욕 서비스 현장 점검하는 업무가 2분기 업무로 되어져 있는데, 목욕 서비스 현장에서 자칫 어르신 학대가 발생할 수도 있고, 또 우리 기관의 목욕 서비스가 다른 기관보다 좀 더 좋은 목욕 서비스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최소한 분기에 한 번 정도는 우리 기관의 목욕 서비스 현장을 따로 좀 점검해 볼 필요가 있겠죠. 그래서 점검서도 제공해 드리고 있으니까 확인하셔서 우리 기관의 목욕 서비스 현장 점검을 해보시고요. 26일에는 연 1회 업무로 장애인 학대 신고 의무자 교육, 법정 교육이죠. 또 6월 28일에는 2분기 업무로 낙상 예방 현장을 점검하는 업무가 잡혀 있는데, 기관에서 한 건의 낙상사고도 발생해서는 안 되겠죠. 어르신께는 낙상사고 자체가 사망으로도 이어질 수 있고 기관에도 피해 보상이나 소송까지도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기관에서는 낙상이 발생하지 않도록 예방 활동을 철저히 해야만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 기관에 낙상 발생 요소는 없는지 점검하고 예방하는 업무 매우 중요하겠죠. 그리고 이러한 낙상 예방 점검을 하고 관리하는 이런 것들이 보호자분들하고의 신뢰를 쌓아가는 그런 업무가 되고 있고, 또 그 업무를 가지고서 홍보에도 이어진다라는 거 꼭 기억하셔서 철저히 진행하시기를 당부를 드리겠고, 자, 그리고 6월 29일 날 마지막 요양원 업무로 우수 직원 포상하는 업무가 잡혀 있어서 업무 내용과 포상하는 방법, 포상 기록지 같은 것들까지도 다 담겨져 있으니까 해당 일자에 우수 직원 포상 업무도 잘 진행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6월 주간보호 업무를 보시면 마찬가지로 PDF 파일 이렇게 담겨져 있고, 그리고 매월 일자별 업무로 링크가 되어져 있으니까 매월 일자별 업무도 확인하셔서 해당 일자의 업무 처리를 하시면 되겠고, 요양원 업무와 차이가 있는 부분은 바로 6월 9일에 이동서비스 차량 보험 현황 안내라는 업무가 있거든요. 주간보호시설에서는 오전과 오후로 어르신들께 이동서비스를 제공해 드리는데 그 차량이 혹시 모를 사고가 발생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동서비스 차량에 대한 보험 현황 관리도 중요하고, 그리고 이 차를 이용하고 계신 어르신들의 이제 보호자분들께서도 이동 서비스 차량이 어떻게 보험이 가입되어져 있고 혹시 모를 사고에 잘 대비가 되어져 있는지 가입되어져 있는 보험에 대한 내용을 간단하게나마 전달받기를 좀 원하시는 그런 요구도 있기 때문에 기관에서는 안전하고 투명한 이동 서비스 제공을 위해서 해당 차량에 대한 보험 현황과 가입 내역 같은 것들을 뭐 깊이 있게는 아니더라도 간단하게 상품명과 가입되어져 있는 조건 같은 것들을 간단하게나마 보호자분들께 안내해드리는 그런 업무가 잡혀져 있습니다. 이동 서비스 차량 보험 현황을 보호자분들께 안내함으로써 보호자분들께서도 아, 혹시 모를 사고에 시설이 대비하고 있고 또 안전하게 이동 서비스를 제공하고자 노력하고 있구나라는 그런 신뢰가 쌓이겠죠. 그런 신뢰들이 보호자분들을 통해서 우리 기관에서 좋은 서비스, 안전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다라는 것들이 이렇게 소문으로 지역사회에 이렇게 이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이런 업무 하나하나가 보호자분들과의 신뢰를 쌓고 우리 기관이 지역 내에서 안전하고 양질의 장기요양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다, 이런 내용들로 좋은 평이 나는 것이기 때문에 이런 이동 서비스 차량 보험 현황 안내 업무도 기관에서 잘 처리해 주시기를 당부를 드리겠고요. 자, 여기까지 해서 6월 업무와 관련해서 안내를 드렸고, 혹시 관련된 내용으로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면은 댓글 또는 연락을 주시면은 해당 질문에 대해서도 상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기관의 업무를 체계화시키고 또 직원분들의 업무 능력을, 업무 역량을 향상시키면서 우리 기관에서 제공하고 있는 양질의 장기요양 서비스를 네이버 및 롱텀케어 블로그에 좋은 홍보 자료로 올리는 이런 부분에 관심 있으신 분들께서는 연락 주시면은 이거에 대해서도 상세하게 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